디도서 삼 장 사, 사 절로 칠 절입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사랑하심이 나타낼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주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정결케 되어지고 이제는 성령님과 함께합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면서 우리는 어디로 가느냐면 천국길을 걸어갑니다. 이것이 다 같이 연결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육신의 삶에서 나가지 못하고 육신의 삶에 육신의 생각에 매여서 어리석은 모습을 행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전에는 다 이런 어리석은 모습이었습니다. 육에 속하여서 어둠에 속아서 우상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고 살았으니 처음엔 처음부터 아니잖아요. 그죠? 떨어져 나오고 떨어져 나오고 떨어져 나와서 아담 이후로 계속 떨어져 나오고 떨어져 나와서 멀리 멀리 와서 결국은 뭔가 신을 믿는다고 하는데 결국 우상을 섬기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습니다. 이것이 죄악에 매이고 육신에 매여서, 매여서 속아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 이미 우리에게도 있었고 지금도 우리가 온전히 자유함을 얻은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모습이 있는 사람들을 비방하거나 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고 관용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대하라. 왜? 나도 그 전에 그랬으니까. 이 육신에 속하여서 어리석은 길로 가는 사람들은 결국 육신의 그 정욕에 종노릇하면서 악한 모습으로 또 투기하고 가증스러운 모습으로 미움하면서 다투면서 살아갑니다. 이것이 육에 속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나라는 안 보이고 당장 보이는 것은 뭐예요? 내 육신의 소욕으로 가지고 보는 거예요. 사람을 보고 물질을 보고 때로는 높은 자리를 보고 뭔가 그런 걸 보, 보니까 내 육신의 소욕을 가지고 보니까 시기가 나고, 예? 미워지고, 예? 나는 또 초라한 것 같고 막 이런 모습이 결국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육신에 속한 삶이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께 속한 삶이 되어져서 그런 육신에 속한 그 모든 갈등과 아픔들을 예, 다 이겨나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육신에 속하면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 할지라도 비교되어지게 되고 결국은 원망, 불평, 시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어디까지 올라가려고 그럽니까? 하나님의 자리에까지 올라가려고 그래요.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면 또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서 사람은 어리석은 육신의 소욕을 가지고서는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 만족함을 얻으려면 그 육신의 소욕에서 자유함을 얻고 이제는 영에 속한 모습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이 영의 사람의 모습으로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세상의 모든 것을 이길 수가 있고 평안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우리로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사랑하시어서 선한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의 깨달음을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그 육신의 삶에서 죄악의 삶에서 고통의 삶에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의 의로운 행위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것이 없어요. 왜? 이미 죄인이 되어졌고 죄악의 매에서 육신에 속해서 살고 있기 때문에 도리어 우상을 섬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뻐할 만한 것이 없는 거예요. 사람은 나름으로서는 아 나는 정직하게 살았다, 나는 바르게 살았다, 나는 부끄러움이 없다 그럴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요, 우리는 다 누굴 속해서 죄악에 매여서 육신에 속해서 어둠에 속고 거기서 끌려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때는 이건 완전히 거꾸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중생의 씻음과 우리 생명이 다시 거듭나는 겁니다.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새 사람이 되는 겁니다. 새롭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새롭게 해주십니다. 성령님이 임함과 내 영이 살아남과 같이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인친 것과 내 영이 사는 것과 같이 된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과 같이 연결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이 임하고 성령으로 인치고 난 내 영은 살고 이것이 같이 동시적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따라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온전히 된 것은 아니에요. 인치였다는 것은 굉장히 부분적인 거예요.
그러나 그, 그 부분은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만 믿기만 해도 내 영은 사는 거예요. 천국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아직도 내 생각, 내 삶, 그것은 아직도 온전히 변화되지 못해서 아직도 죄악에 매이고 끌려다니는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지금도 말씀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씻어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시면서 계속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금도 나를 돕고 계시고 나를 기르고 계십니다. 그 은혜를 다 이제 받고 주의 은혜 가운데 소망을 얻고 장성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라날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주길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죄값을 치러주시고 그 다음에 성령님을 부어주십니다. 처음에는 인쳐주셨어요. 그 다음에는 성령님 부어주시고 충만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자람입니다. 성령 충만에 따른 것은 이것은 자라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어떤 한, 네, 막 그냥 뜨거워, 부흥회 때, 어떤 집회 때 잠시 뜨거워졌다가 그 다 충만하는 거 아니에요. 그, 그 환경에 매여서 충만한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그 성령의 임재가 강할 때는요, 그 영향력 때문에 내가 더 충만해진 것 같이 느껴져요. 그러나 따로 집에 딱 가면 어떻습니까? 그 충만한 영향력이 그쳐지면 며칠 안 가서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성령 충만한 모습이 얼마 못 가요. 왜? 그것은 바람과 같은 그런 모습이고 내 영향력 아래 있, 있는 그런 모습이지 실제로 내가 성령 충만해, 온전히 충만해진 건 아니에요. 온전히 충만해졌다면 성령님은 우리를 빼앗기지 않고 성령님이 온전히 충만해 계실 때는 악한 권세에 침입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진짜 성령 충만해졌다면 우리는 거룩한 모습, 신령한 모습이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대부분 보면 성령 충만한 자리에 가서 내 육신의 소욕이 어떻게 보면 반대적으로 내가 죄를 지으면 어둠의 권세에 눌리는 것처럼 내가 육신의 모습이 또 아직 많이 있고 죄인의 모습이지만 하나님의 임재 속에 있을 때는 그런 모습이 작동을 못합니다. 그럴 때는 내가 성령 충만한 처럼 막 느껴지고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고 뭐 그런 것들 어떤 죄에 속한 거, 유죄에 육에 속한 작동이 잘 안 됩니다. 왜? 하나님의 임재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성령 충만이 느껴지는, 야, 여기가 천국이다. 그렇게 되지만 그 분위기를 딱 떠나가면, 그 자리를 떠나가면 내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 내 본래의 모습이 더 성령 충만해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모습 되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서 더 온전히 씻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더 온전히 깨닫고 내가 변화되어진 만큼 내가 성령 충만해지고 내가 성주, 성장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미, 믿는 것과 성령 충만한 것과 이건 같이 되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도 내가 어디까지 믿었느냐? 그냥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것만 믿느냐? 믿고 병 고치는 것까지도 믿느냐? 믿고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것까지도 믿느냐?
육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영의 생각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 것을 내려놓고 어떻게 보면 나는 죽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만 따라가는 것까지 믿느냐? 다릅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어느 믿음인 것 같습니까? 질병의 권세를 이기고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그런 자리입니까? 아니면 믿긴 믿는데 아직 내 육신의 소욕이 많아서, 예? 믿는데도 생활로 돌아가 보면 이게 그 길을 못 가는 그런 모습이 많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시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제대로 만나고 더 깨끗하게 씻음받고 더 변화되어야 됩니다. 씻어져야 돼요. 그리고 성령으로 우리가 온전히 인침받고 더 성령 충만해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크게 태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처음부터. 아이가 처음부터 어떻게 태어납니까? 예? 크게 태어납니까? 아니에요. 그죠? 태중에 있을 때는요, 예? 굉장히 너무나 작은 모습이에요. 그러나 어머니 태중에서 자라고 자라고 어느 정도 되면 모든 걸 갖춰나면 이제 밖으로 나옵니다. 출산합니다. 그래도 아이, 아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아이와 같은 그런 모습에서 우리는 계속 성장이 되어 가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나님은 약속한 것이 있어요. 상속받을 것이 있고 약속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라지 못하면 상속자라 할지라도 상속은 받지 못합니다. 상속자예요. 그러나 자라야지만 상속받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 나, 내 몫으로 주었다 할지라도 내가 자라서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 때 내 몫으로 넘겨주고 내가 갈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은 그렇게 해주시는 것처럼 지금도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령 충만함과 같이 연결되어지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닮은 모습과 같이 연결되어진다면 하나님은 하늘문을 다 열어놓고 내 마음대로 갖다 써라 그렇게 할 거예요. 다 내 소유다. 내 마음대로 써라. 여기 있는 창고에 있는 그 모든 것, 모든 도구나 예? 또 뭐 물질이나 모든 것 내 마음대로 갖다 써라. 왜? 그렇게 해도 장성한 사람은 지혜롭게 사용하기 때문에 예? 아버지 집에 도움이 되도록 활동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어리석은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하면 할수록 결국은 아버지 집을 무너뜨리는, 아버지 재산을 다 예? 탕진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마음도 생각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 되어지고 그 몸과 마음과 생각들이 온전히 준비되, 준비될 때 세상의 미혹의 권세, 어둠의 세력, 사단의 그 미혹들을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또 성령 충만함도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 말씀을 통해서 얼마큼 깨닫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충만함과 같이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따로따로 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나의 믿음과 성령 충만함과 같이 가는 거예요. 나의, 나에게 주, 주시는 그 깨달음과 성령 충만함과 같이 가는 겁니다. 따로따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을 제대로 깨닫고 그러면서 우리 씻음 받을 수 있고, 씻음 받으면서 우리 성령 충만해질 수가 있고, 성령 충만해지면서 우리는 더 큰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 상속자가 아니고 상속받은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겨진 일을 성령님과 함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축원합니다. 성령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 감당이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악한 곳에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한 곳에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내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아무리 뭐 응? 힘을 쓰고 애쓰고 했어도 악한 미혹의 권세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 보내신 것이 아니라 성령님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악한 마귀 권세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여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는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또 성령님과 함께 이것이 같이 동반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은혜를 굳세게 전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밉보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사도 바울이 이것을 알았어요. 사도 바울은 많이 배운 사람이에요. 율법적으로 거의 완벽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육에 속했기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도 못 알아보잖아요. 자기는 의롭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 빛 가운데 서보니까 자기는 죄인이 되었어요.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의 빛 가운데 이것이 같이 움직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과 성령과 같이 움직여지는 것이지 말씀 따로 성령 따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다는 말씀이 안 맞으면 그게 잘못된 거예요. 성령 충만해도 한다고 그러면서도 욕하고 비방하고 그건 잘못된 거예요. 성령 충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충만은 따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과 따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쪽에서도 봐야지 이쪽에서 봐서 다 맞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사방을 통해서 다 맞아야지 내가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냥 내 지식으로만 나 믿어. 그래 다 된 게 아니에요. 내 삶도 봐야 돼요. 내 마음도 봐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가 믿고 행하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정해주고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는 거냐? 거기까지 봐야 돼요.
예수님이 안 믿으면 다 이단이라고 그러고 그 믿음이 없는 거나 그랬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 믿는다고 다 그래요. 이단들 다 그래요. 예수님 다 믿는다고 그래요. 그걸 어떻게 분별할 거예요? 믿는다는데. 예? 또 성령이 아니고서는 믿음을 믿는다고 고백할, 인정할 수, 말을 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근데 거짓말을 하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 진짜 믿습니까? 믿음의 증거를 내놔보라 그러면. 나 믿는다고. 믿음의 증거를 내놔봐라. 내가 믿어서 어떤 증거가 나타났느냐? 아, 내 마음에 이런 거, 그거 맞다, 그거 맞다. 내가 예수님 믿었더니 예수님께서 내 기도를 들고 내 병도 고쳐줬다. 나의 이런 깨달음을 주었다. 나의 감동되어지고 안 믿어졌는데 이제 믿어진다. 그런 증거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단은요, 믿는다고 해도 증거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 어디까지 봐야 되느냐? 내 믿음이, 내가 지금 믿고 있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진짜 인정해 준 거냐 아니냐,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는 모습이냐 아니냐, 거기까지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 이 믿음이 진짜냐 아직도 부족하고 막 섞여 있느냐, 그게 나오는 겁니다. 거기까지 확인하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는데 내 죄를 사하신 예수님, 내 병을 고치신 예수님, 모든 매임에서 눌림에서 자유함을 주신 예수님, 그래서 온전히 믿으면요, 그 모든 것이 해결되어지면서 성령이 임합니다. 내 상, 생각이 바뀌어지고 내 삶이 바뀌어지고 내 마음이 달라집니다. 우리 거기까지 믿고 그 온전한 자유함을 다 누릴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것을 지키고 나갈 때 우리를 돌아볼 수가 있고, 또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무익한 또 어리석은 변론, 족보 이야기, 분쟁, 율법의 다툼, 이것은 피하라. 그런데 성령 충만했다고 그러고 막 성장한 뭐 어, 권사, 장로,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이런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 분쟁을 하면 이건 성령 충만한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벌써 분쟁하는 그 자체는 성령 충만한 모습이 아니에요. 율법적인 것이 되는, 되는 것이고 자기 주관적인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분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에 끌려가지 말고 어리석은 육신으로 돌아가지 말고 또 이단에 속한 모습에 미혹되지 말라는 거예요. 영으로 함께하지 않으면, 성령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이단을 분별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임하시고 함께하시면 자동 분별이 되어져요. 왜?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영역은 분별이 안 됩니다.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분별이 안 돼요.
여러분, 내 생각으로 분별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굉장히 교만한 모습이고 굉장히 많이 속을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누가 도와줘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이 증거를 해줘야 되고 도와줘야 됩니다. 그거, 거기에서 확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미혹되어 넘어집니다. 어리석게 행하는 사람들도 처음에는 다 어떻게 보면 믿음을 가지고 순순하게 했던 그런 모습인데 육신의 소욕에 의해서 미혹되고 넘어지다 보니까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엉뚱한 데가 있는 그런 모습이 많습니다. 성령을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모습이 많습니다. 온 세계가 그래요. 성령을 시작했다가도 육체로 마치는 모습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신앙도 어떻습니까? 처음에 복음이 들어오고 했을 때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참된 신앙의 사람들이 생명을 내어주, 내, 내, 내어주면서까지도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여서 우리에게 성령이 임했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합니까? 성령의 역사는 사라져요. 왜? 육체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육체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더 성령 계속해서 충만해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주길 축원합니다. 그것이 나를 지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도에게 이것에 대해서 굳세게 말하라는 거예요. 다른 뭐 이것저것 뭐 변론하고 따지고 그런 거 이것저것 따지고 그런 것도 뭐 좀 해야 되겠죠. 말씀 안에서 제대로 가르치고 하려면 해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님과 계속 연결되고 나가 내가 동행할 수 있는 길로 갈 수, 가고 있느냐? 그걸 늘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확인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다시 육으로 돌아가서 다투고 싸우고 다리다툼하고 변론을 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 모습이 나타나면 야, 이게 좀 잘못 왔다 내가. 내가 또 무너졌구나. 내가 다시 육에, 육에 속한 모습이 되었구나. 그것을 확인하라는 거, 돌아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나를 죽이고 또 회개하고 성령님께서 함께하신 은혜를 누리면서 계속 그 믿음의 길을 가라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사단의 권세에 속지 아니하고 계속적인 하나님 은혜 안에서 성령의 역사를 이뤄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성령으로 하나 되어서 서로 도우면서 함께 주의 뜻을 이뤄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지체로서 서로 도울 수 있고 서로 연결될 수가 있고 또 마음적으로도 서로 돌보면서 함께 기도하면서 도울 수 있습니다. 우리 서로 도우면서 또 배우면서 서로 문안하면서 함께 주의 나라를 이뤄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과 성령님 또 말씀, 이것을 같이 같이 조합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 틈으로 사단의 권세가 들어오지 못합니다. 성령 충만한다고 그래도 불구하고 사단의 권세는 그 틈밖으로 들어와요. 왜? 내가 말씀 안에 바로 서 있지 못하고 내 심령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는요, 성령 충만한 것 같은데 어느샌가 악한 영이 들어와 있는 그런 모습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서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영원한 승리의 길을 걸어나갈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 길만이 나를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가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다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모습 되어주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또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또 이 모든 것을 말씀해 주시고 이미 이루셨고 지금도 이루고 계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바로 믿고 또 성령 충만한 은혜 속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 주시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늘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날마다 승리의 길을 걸어나가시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